잠깐만.
너 왜 이렇게
엔마님, 엔마님 일로 와보세요. 엔마님, 엠, 제가 임나은 저리 가봐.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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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엔마님 일로 와보세요. 제가 시체 먹어드릴게요.
어.
뭐 뭐 뭐 뭐 뭐?
이걸 둘이 말을 맞췄네?
뭐 눌러 뭐?
빨리 저거 전화기 눌러, 전화기 눌러! 나니!
아니야, 이춘향 아니야.
어?
어, 없다. 아무 일도 없다.
아무 일도 없다.
안녕 나은아.
안녕하세요.
일단은 뭐 캐릭터 설명은 안 하고 한번 시작해볼까요? 중립 두 명이고 오리 두 명입니다. 오리가 마피아예요. 자, 다들 화면 아래에 있는 게임 준비를 눌러주시면 시작할 수 있답니다.
근데 남봉님 이분 고수라서 아, 네. 옷이 이런 거예요?
아니요, 저 그냥 현질, 현질했어요, 현질. 저 이 게임에 오만 원 현질했는데요.
아, 개쩐다.
아, 게임보다 비싸게 하셨네.
오케이, 레디, 레디 점요.
자, 레디.
어이구야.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i hi.
흉내쟁이래. 머독이 흉내쟁이래. 머독이
흉내쟁이래. 머독이 흉내쟁이래. 머독이 흉내쟁이래. 머독이 흉내쟁이래.
그게 뭔지. 하지마, 다 들어가지마.
안돼. 몰려있을 때 죽이려고 했는데.
이거 누가 죽였는지 본 사람이 있나?
아, 제가 죽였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은 모지라님이 두 명 있어가지고 그 이제 뒤늦게 온 모지라님이 불타는 곳에 들어가려고 하길래 제가 그냥 들어가기 전에 찔러 죽였어요. 그래서 변장술사가 확실해서 제가 찔러 죽였고, 근데 거기에 다 모여있을 때 약간 시퍼런 사람이 시체를 먹고 갔어요.
근데 근데 그럼 엔마님이 흉내쟁인 거 아니에요?
네. 엔마님은 변장술사.
변장술사가 남한테 변신하는 거고.
여기, 여기 완전 뉴비촌인데?
건너뛰기 한번 하시죠.
어. 건너뛰기 해야 돼.
나는 휘용 찍었는데?
나 휘용 찍었.
널 왜 날 왜 찍어?
어?
파란색이 있었다며, 파란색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나 어떻게 진짜 닭대가리 됐나 봐.
건너뛰기 해야지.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아니야.
어, 어, 끝났다. 뭐야? 끝났어. 어이, 뭐야?
야, 뭐야?
맞아?
아, 도도새야!
아, 나무 뭐해?
아, 남봉 뭐야?
아니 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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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란 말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아, 김남봉.
에?
예, 레디.
한명 부른 사람 맞대요.
와.
들어오라 해, 들어오라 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어디 어디 어디.
안녕, 안녕하세요. 뭐지?
이제 들어오셨으니까 친구 한 명 손잡고
예, 친구 한 명.
맞아요, 맞아요.
다단계로 모셔야 돼 지금. 예.
자, 지금 제가 똥 싸다 불려왔는데 한 명 데리고 오라고요?
오케이.
아, 머싸님 오셨습니다. 다들 박수.
와.
머싸, 머싸,
머싸 머싸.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머싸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왜요 왜요?
아니에요.
왜요?
어, 어, 가모가, 어.
왜? 미션 하고 있는데?
어, 나도 미션 중이야.
왜?
음. 그 어몽어스처럼 어? 게이지가.
어이구 저런. 안녕하세요.
근처일 텐데. 머독님 시체 어디 있어?
머독님 시체는 우물 앞에 있어요.
네.
어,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머독님과 휘용님과 그리고 감블러님 봤던 모든 루트에 사과몽님과 같이 있었거든요?
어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알 것 같아.
뭔데?
그 휘용님이 머독님 죽었다 머독님 죽었다 하면서 위로 올라갔는데 그때 지라나님이 나, 나랑 밑으로 내려와서 머싸랑 임나은을 만났거든? 근데 휘용님이 죽은 거잖아?
어. 이거 지라라님이 지라라님이랑 과몽님 같음.
그러면
아 나이스.
맞네.
안간힘으로 버텼는데. 글쎄요.
조심스러워 조심스러워 조심스러워.
남봉이 잘 뻑했어요. 남봉이 잘 뻑했어요. 남봉이 죽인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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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남았다. 과몽님
과몽님 과몽님 과몽님 과몽님 과몽님 과몽님 과몽님
잠깐만, 누구 남았지?
불러 누가 불러?
과몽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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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누가 go 누가 go 뭐야 go?
에이.
뭐야 남봉 누가 죽였어?
뭐야 남봉님 왜 죽음?
나 위에 정치가 올라갈 동안 마지막 남봉 유언이.
이춘향하고 엔마님 있었는데?
어 잠깐만.
오케이, 나 알았어. 야, 야. 야 이거 나 알았어. 이거 나 알았어.
뭔데요 뭔데요?
이거 방금 사과몽님이 나 죽이려고 했고.
아 진짜?
어 밑에서 지금 누가 죽였어.
아 근데 핑맨님 목소리가
근데 이거
확실하게 사과몽이 절 죽이려고 했습니다. 제 진실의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아 제, 제가 오리인데요. 제가 제가 죽일라 한 게 아니라 그냥 음성 변조가 궁금해서 걸라고 걸어간 거예요.
아.
아
진짜 저 지금 만족하거든요.
진실의 목소리입니다. 사과몽이 범인입니다. 사과몽이 범인이야!
와!
만족스럽습니까 죽음?
죽여.
어, 너 저 만족스럽습니다.
한 명이 더 남은 거 아니야?
과몽님이랑 지라라님.
아니, 마피아는 세 명이잖아. 우리 두 명 잡았잖아.
맞네.
그러네?
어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누구야?
어, 사람 죽는다.
대화를 하죠, 대화를.
어, 여기서 한 명.
누구야 누구야?
어, 여기서 한 명. 잠깐만.
너 왜 이렇게
엔마님, 엔마님 일로 와보세요.
네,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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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엔마님, 엠, 제가 임나은 저리 가봐. 엔마님 일로 와보세요.
왜, 왜?
제가 어 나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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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세요.
예, 예. 어, 어, 오지마,
제가 시체 먹어드릴게요.
어.
핑맨아 빨리 와 와서 저거 이걸 둘이 말을 맞췄네.
뭐 뭐 뭐 뭐 뭐? 뭐 눌러 뭐?
아니야 안 맞췄어요. 뭔 소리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저거 전화기 눌러 전화기 눌러. 킬쿨 돌리지 말고 전화기 눌러.
아니야,
나니
아니야 이춘향 아니야.
어?
어, 없다. 아무 일도 없다.
아무 일도 없다.
안녕 나은아.
안녕하세요.
나은아.
안녕하세요.
나은아 안녕.
안녕하세요.
너도 죽여줄까?
나은님, 나은님.
어, 해봐.
아니, 제가 할 거예요.
안 해?
처럼 핑핑이는 저기 거야.
어, 뭐야?
핑핑아 너
아,
아, 아, 시겁했네.
아, 핑맨.
아, 시겁했네. <laughs> 아, 핑맨님 감사합니다.
푸린이라는 친구가
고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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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인물.
와,
어, 왔다.
큰거 오나?
이 분위기 뭐지?
푸린.
나 기분 좋아졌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데는 처음이에요, 저.
아우, 진짜 또. 이건 뭐야? 이게 일로 안 끝나. 이 사람들 내가 봤을 때 일 안 하는 것 같아. 어이구 저런. 누가 발견한 거야? 어, 내가 발견했어요? 아, 전문업체 있나봐요.
캐나다 거기다, 캐나다
전문업체 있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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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업체야. 아야, 진짜 전문업체야. 진짜 전문업체야.
가라.
아니, 믿을 수가 없는 게
웬만님, 웬만님, 어디서
예, 예, 예.
김남봉 본인 직업을 다 말 안 해.
발견- 어디서 신고됨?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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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어디야? 어, 잠깐만.
위치.
그 어, 아야, 아야, 아야,
당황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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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다.
우참, 우참 시작했죠?
아야, 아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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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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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이거 넘기죠, 넘기죠, 넘기죠. 넘기는 게 맞는 것 같음.
이거 엔마님 진짜, 의심하는 걸로 그냥.
진짜, 진짜. 진짜 너무 억울해.
엔마 제가 한번 살려드렸어요.
아, 오케이, 푸린 thank you.
아,
조심하세요.
푸린 thank you. 아,
자, 누가 누굴 살렸는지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누가 누구 살린지 누구 살린지
조류 나서 까먹는데.
누가 누굴 살렸는지 잘 기억해 두세요.
와, 진짜 억울해. 진짜 억울해. 와, 나 내가 내가 한 줄도 몰랐어. 아, 이 못 믿을 사회네 이거.
왜 나도 일로 와 이거 하려고 뭐야? 어?
어, 푸린이 죽었다.
어?
벌써 달죠.
뭐, 어디, 어디?
이거 이거 푸린이가 푸린이가 캐나다 거위였어요.
멋사 어떻게
음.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투표로 죽을 바엔 제 직업 말하고 주겠습니다. 자경단입니다.
근데 왜 그럼 푸린이 찔렀어?
오면 죽인다 했는데 왔습니다.
확시가 나오나? 와, 좋됐다.
안 돼?
좋됐다. 아, 근데 지금 아, 너무 많이 살아있는데? 오리가? 오리가 너무.
누구 죽었어?
오, 깜짝이야. 오, 개많아.
죽었어.
누구?
어, 두 명 죽었다. 두 명 죽었다. 두 명 죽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 뭐야, 뭐야, 먹었다. 누가 먹었다. 누가 진짜 먹었다. 누가 진짜 먹었다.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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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왜 자꾸 나? 아니,
누가 방금
아니 이 사람들은 뭐만 하면 나래.
난 신고 버튼 안 눌렀는데 이게 왜 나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
왜?
휘용님 방금 그 시체를 발견했어요?
아니요? 나 그냥 걸어다니다가.
아니 전문업자 있다니까.
어, 전문업자가 있는 거.
전문업자 있다 했잖아 내가. 내가 있다 했잖아.
이거 이거 엔마 엔마님 아니면 누가
아 놀래라.
아.
시체를 먹었거든요?
아니야 나.
너 왼쪽
시체를 먹었어 눈앞에서.
그니까 그니까.
머독님이 좀 의심스러운 게 왜냐면 휘용님이랑 저랑 비슷하게 움직였어요.
아니 이거 어차피 근데 머독님 아니면은 휘용님이나 쭈나님 맞고라 되기 때문에 이거 머독님 달고 가는 거 나쁘지 않긴 함.
막 막고라 달아.
아니라고?
나 아니면 달아.
뭐지 당당하신데? 아닌가?
아니면 달아.
어이구.
에,
다른 사람이네.
와 뭐야?
잠깐만 그러면은 시간이 얼마 없는데? 잠깐만. 차라리 난 식당으로 가자. 안돼.
아니 이거 왜 두 명이 죽은 거임?
저 보안관인데 제가 나은님 썰었어요.
그래요? 그러면 한 명 남았네?
네.
맨 처음에 의심당하셨던 분 같은데 나 기억이 안 남.
어, 나도 기억이 어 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멍청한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춘향 언니 아니야?
나? 나?
아이 바보야 진짜 기억 안 나.
아니 아니 아니야 나 근데 진짜 나 나 애초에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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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아니야 진짜 나 저 저 연예인인데 어차피 지금 죽어봐야 안 죽어서 내가 증명할 방법이 없네.
엠마님이잖아.
저는 정말 죄송한데 이번 판 내내 거의 사람을 못 봤어요. 죄송한데 아까 시체만 발견하고 지나가다가 그래서 아니 휘용님도 전문업체
어?
아니, 근데 이게- 아, 같은
확인해놓고 왜? 아니 아니 근데 생각해보세요. 내가 그러면 첫 라운드에 내가 굳이 전문업체를 팔 이유가 없지. 내가 전문업체다 전문업체 소리를 질렀고 그리고 휘용님이 전문업체인 거 한 번도 확인했잖아. 굳이 내가 마피아인데 전문업체인 걸 굳이 내가 내 입으로 떠들고 다닐 이유가 있었을까요? 캐나다 고수 아니었잖아. 나는 혐의를 벗었어요.
본인이 실제로 발견해서
아 저는 혐의를 벗었잖아요.
아니,
아니,
첫 라운드에.
뭐 모르겠는데?
나는 춘향님 몰아가는 게 춘향님 같아.
에, 이걸 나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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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다행이다.
아, 아, 아,
믿고 있었어요.
이거
아, 이, 아, 이 갈통, 아, 이 갈통들 진짜.
어서 오세요.
와 이거 초반에 증명했는데.
야,
아,
엠마니 나 살아 있었지? 그럼 내가 변호해줬다.
아, 나 진짜, 아, 답답해. 으아,
연예인이 죽어버렸네. 아이고.
아, 야, 이,
아, 이거 겁나
아, 야, 왜 칼 좀 왜 줬어?
이 갈통들아. <laughs>